안녕하세요. 히어로+ 와드네 사냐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Artifact 켜고 초반 SP 수급과 유희 갱신해줍니다. 패턴 보면서 터치나 vanishing 트스 연계 후 남은 active 털어줍니다. 3스스를 비중을 높게 두고 트스 연계는 어그로 때 쓰는 게 좋습니다. 유희 buff 지속시간은 항상 체크해서 끊기지 않게 유지해줍시다. Active skill은 cool 돌면 꼭 바로 사용해줍시다. 모션 후에 평타를 섞어주면 모션 cancel이 가능하므로 꼭 이용해줍시다. 영상에선 어그로 따라가서 트스 연계했지만 말뚝딜은 3스스가 더 좋습니다. 티격 당하지 않는 경우라 판단되면 3스스 각 잘 봐줍시다. 첫 12시 패턴은 3스스, 이스까지 넣을 수 있고 바로 회피해줍니다. 두 번째 돌진은 3스스 한번, 회피 3스스, 점프는 예열 3스스 넣어줍니다. Active 털고 중앙 점프에 예열 3스 넣고 빠집니다. 스랭은 연타 패턴이 크게 없어서 기교 받아지는 패턴 구분만 잘하시면 됩니다. 돌진 패턴 때 어그로가 본인으로 확인되면 가장 가까운 벽으로 유도합니다. 본인 어그로 대응이 가능하도록 엔단트스 연계 연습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벽딜이나 머리 돌아가지 않도록 예스컨 연습하시면 딜 넣기도 좋습니다. 이그리트 스텝 활용도 매우 중요하니 손에 꼭 익혀줍시다. 오연격 패턴에는 앞 3타만 기교 buff가 받아집니다. 사냐의 고점은 어그로 엔단트스, 3스스 말뚝, active 패턴 씹기가 중요합니다. 트스에 영자신이 없다면 기교는 flapping으로 소모해주셔도 충분합니다. 3줄에 다시 12시 강제이동 패턴이므로 앞서 말씀드린 사이클 넣어줍시다. 12시 점프에 예열 3스스, active, 3스스, 이스, 회피. 따라가서 예열 3스스, 점프에 다시 예열 3스스 또는 active, 3스스, 따라가서 3스스, 중앙 3스 짤들 후 회피 마무리해줍니다. 2줄 타이밍에 werewolf cool time이 돌아오니 모든 active 다 털어줍니다. 3키는 enchant의 효과를 가장 극대화시키기 위해 artifact cool이 일찍 돌아도 2줄에 써줍니다. 주시자 인첸이 아니라면 werewolf 지속시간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써줍니다.
스피노스 초반 설계는 3스스 3번, 유의갱신, 터치 혹은 템페킥 써줍니다. 스피노스는 트스 넣기가 좋아서 엔단 트스 활용이 많이 요구됩니다. SP 모이면 패턴 씹으면서 남은 active 털어줍니다. 중앙 이동 패턴은 3스스 4번 사용 후 횟스, 3스스 사이클 써줍니다. 만약 유의 buff가 없다면 회피, 3스스 써줍니다. 네 번째 장판은 일찍 터짐으로 회피 3스 이그리트 연계로 씁니다. 영상에선 코코볼 억가로 굴려서 장판에 맞지 않도록 위치 잡아줬습니다. 점프 찍기 후 2회 장판에서 터치가 남아있다면 장판 한 번은 터치로 parrying이 가능합니다. 엔단 트스에서는 엇박 패턴에 대비해 지연 트스 스킬도 활용해야 합니다. 지연 트스는 트스 3회 중간에 잠깐의 텀을 두어 보스 패턴과 맞추는 스킬입니다. 너무 늦으면 트스가 끊기고 너무 일찍 쓰면 엇박에 당함으로 연습해줍시다. 가능하면 보스 뒤 포지션에서 3스스 말뚝 잘 넣어줍니다. 사연격 점프 찍기 패턴은 보통 3플래핑, 1트스를 쓰지만 active를 써도 좋습니다. 점프 후 2회 장판 사이에 이스짤들 넣어줍니다. 운석 프리딜 패턴은 3스스 말뚝 넣어주되 운석에 구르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active parrying도 활용하고 잔여 active도 바로 털어주는 타이밍입니다. 마지막 운석에 3스스 극한 짤들 넣고 신속하게 빠집니다. 거리를 좁힐 때 예열 3스스로 사이클 손실 없도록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gimmick으로 보스 위치가 변동됐을 때 원활한 파티를 위해 벽으로 꼭 유도해줍시다. 웨어울프를 2줄에 썼어야 했는데 3줄에 빠르게 써서 딜 loss가 조금 생겼네요. 가급적이면 파티원들이 딜 넣기 편하게 한 방향으로 유도하는 방법을 터득하시길 바랍니다.
고르바스는 이그리트와 엔단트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삼스스를 넣다가 범위 공격에 피격당할 것 같을 때 이그리트 트스 연계해줍니다. 고르바스는 특히 엇박이 심하므로 지연 트스가 가히 필수적입니다. 또한 active parrying도 중요하기 때문에 active 사용 타이밍 설계도 해야 합니다. 어그로가 아닐 시 삼스스 말뚝과 예열 삼스스를 기본적으로 가져갑니다. 고르바스의 공격은 후방 포지션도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회피 기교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그로 수치가 이상해서 한 캐릭터만 공격하는 경우가 많으므로 말뚝길 상황도 많고 엔단트스 연계를 해야 하는 상황도 많습니다. 후방 포지션을 주로 잡아주시고 터치는 긴급 parrying용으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즉사기는 어그로가 아닐 시 예열 3스스로 짤들 넣어줍시다. 컷신 전 패턴은 3스스, 3스 이동 스매시로 짤들 넣을 수 있으니 거리 조절 감각도 잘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배치기, 이연격, 찍기 중 찍기에는 기교 버프가 받아지지 않고 잔상이 오래 남아있어서 이그리트나 회피, active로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식칼, 망치 이연격 패턴은 후방 포지션에도 범위가 다음으로 트스 연계 준비해줍니다. 배치기 패턴도 후방이 위험한 포지션이라 트스 연계나 active각 잡아줍시다. 컷신 전, 망치, 사연격 패턴은 1플래핑, 기교 받고 장판 후 트스 연계해줍니다. 고르바스 패턴의 엔단 트스 사용 방법은 보스 공격과 트스 찌르기를 정확히 일치시킨다는 느낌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트스의 찌르기에는 기교가 받아지는 약간의 잔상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서 6단 트스를 넣어주는 모습입니다. 엇박 패턴에서는 지연 트스 혹은 트스 끊고 이그리트 트스, 회피 트스를 이어가는 스킬도 사용해주셔야 합니다.
모르간트 초반 설계는 5가지 패턴에 따릅니다. 1타, 2타, 3타, 4타, 가드의 5가지 패턴이 존재하고 어그로가 아니면 3스스, 어그로면 엔단트스 연계로 가져갑니다. Artifact 동안 active 잘 털어주시고 구줄에 cutscene이 있으니 계산 잘해줍니다. 3스스 너타가 전방 돌진의 기교 판정을 받아 flapping 터치로 따라가줍니다. 트위스트는 cool time이 길어서 2차 artifact 타이밍에 써줄 예정입니다. 후방 포지션 3스스를 베이스로 가져가고 어그로 엔단트스 준비합니다. 전방 가드 패턴은 가드에 타격이 들어가지 않으면 추가타가 있습니다. Free deal 타이밍을 벌려면 한 대 쳐서 방패빔을 쏘게 만드는 게 좋죠. 에르그 폭발 gimmick에는 3스 이그리트 스매시 사이클로 짤딜 확보했습니다. 모르간트도 후방 포지션에 패턴이 닿는 경우가 종종 있으므로 너무 달라붙지 않는 것이 좋고 트스 연계를 대비합시다. 사면격 추가타 패턴은 엔단트스 넣기에 매우 좋은 패턴입니다. 비교 실수로 3단 트스만 들어갔네요. 전방 돌진의 기교받아 flapping 회수로 따라가 주시고 사이클 연계합니다. 방패빔 패턴 free deal 타이밍이죠. 신속하게 후방 포지션으로 3스스 넣어줍니다. 모르간트의 에르그 칼날로 인한 상흔이 새겨지면 에르그 폭발 위험이 있습니다. 머리가 돌아가지 않도록 꼭 주의해줍시다. 이전 사면격 추가타 패턴에서 추가타를 사용하지 않았으면 다음에는 추가타 패턴이 나올 거라고 예측해주시면 좋습니다. 보통 6에서 5줄 사이에 artifact cool time이 돌텐데 삼키는 효과를 극한으로 받으려면 5줄 중반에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5줄이 넘어가면 중앙 산화 패턴이 진행됩니다. 패턴 대응은 3스스 대각선 회피, 2스스 직선 회피, 2스스 대각선 회피, 2스스 직선 회피, 2스스 대각선 회피, 3스스, active, 회가불장판 피하기, 낙인의 창 순서로 진행합니다. 산화 중 werewolf가 켜져 있으면 영상처럼 2스스 대신 3스스 사용합니다. 사면격 추가타 전방 검기 패턴은 잔상이 남아있어서 트스 회피 판정으로 피하기 힘드므로 이그리트나 회피, active를 통해 parrying 해줍시다.
사냐는 고점을 보려면 많은 잡기술이 필요한 캐릭터지만 매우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엔단트스에 성공하는 희열은 말로 설명할 수 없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연습하시면 저보다 더 좋은 플레이를 보여줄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언제나 곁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항상 좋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